여러분들이 숏폼을 고를 때도 더 자극적이라고 느껴지는 것에 자꾸 손이 가는 그런 현상, 그만큼 지금 도파민 중독 문제, 스마트폰 중독 문제가 큰 사회 문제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파민 중독의 세 가지 측면을 되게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쾌락, 기쁨과 고통의 밸런스예요. 보상 예측 오류라고 하는데 바로 세 번째 것하고 그대로 이어지는데요. 결국은 도파민 내성이라고 합니다. 김교수의 세 가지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록학자 김익환입니다. 핸드폰에 우리가 휘둘리면서 삶을 살아가죠. 이 부분을 좀 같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제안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자기를 구속하는 거예요. 핸드폰 덜 쓰고 이런 거죠. 자기 구속 여행 가기라는 제안 말씀을 최종적으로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 중독은요, 사실 한편으로는 뇌 작동의 측면에서 보면 도파민 중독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도파민 중독 현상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고, 거기에서 자기 구속 여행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도파민 단식합니다, 이런 얘기를 요새 아주 많이 해요. 이게 이제 도파민과 관련된 트렌드 키워드로 지금 등장을 할 정도니까요. 그래서 도파민 디톡스, 디지털 디톡스 이런 키워드들이 지금 검색 영역에서는 급부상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런 걸 반영해서 방송에서도 자주 나오죠. 제가 봤던 거는 유재석 그 핑계고 여러분들 보시지 않으세요? 여기 유재석하고 황정민, 지석진, 양세찬 이렇게 나와서 스마트폰에 앱 없는 상태에서 베트남 여행하는 거, 그거 여러분들 보신 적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엄청 웃기고 <laughs> 재밌었는데요. 처음에는 잘 참아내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정말 아, 이 중독 현상은 대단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하는데, 물론 뭐 설정도 일부 있었겠습니다만 지나가는 사람 <laughs> 아무나 붙잡고 자꾸 스마트폰을 빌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여러분들 보셨을 거고요. 또 지도가 없이 이제 돌아다녀야 되고 통역이나 번역 없이 이제 베트남의 생활을 해야 되니까 엄청 불편한 그런 경험들, 거기에서 생기는 다양한 에피소드들 재밌게 여러분들 아마 방송을 봤을 겁니다. 이런 방송들이 송출되고 하는 것은 그만큼 지금 도파민 중독 문제, 스마트폰 중독 문제가 큰 사회 문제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요건 나 혼자 산다에 여러분들 코드쿤스트죠. 코쿤, 저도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작곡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 코쿤이 되게 맑으면서도 뭐랄까 툭툭 던지는 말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시원한 그런 느낌을 주는 분인데요. 이 코쿤이 열 시간 스마트폰 가둬놓기에 도전한 그런 방송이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상자에다가 가둬놔 버리니까 금욕상자라고 불렀죠. 시간이 좀 지나니까 정말 초조한 눈으로 그 금욕상자를 계속 보고 있어요. 그런데 알람이 뜨니까 그냥 몸이 자동적으로 그 금욕상자를 분해하려고 <laughs> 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티비에서 보셨을 겁니다. 이런 게 이제 우리의 현실이라고 봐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을 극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많이 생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 문화관광연구원에서 디지털 피로 상태를 푸는 그런 여행 상품들이 최근에 아주 많이 나와 있고요. 이 여행 상품을 검색하는 퍼센테이지가 최근 몇 년간은 매년 그냥 무조건 삼십 퍼센트씩 상승하고 있다는 놀라운 통계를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기업이나 여러 조직들에서 워크샵을 한다든지 또는 그 retreat 프로그램 같은 거를 할 때 디지털 디톡스 또는 도파민 디톡스와 관련된 그런 아이템들을 적극적으로 찾고 있는 것도 지금 현상의 하나의 흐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퍽 하고 떠오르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도파미네이션. 한국에서도 엄청 관심을 많이 일으켰던 그런 책이죠. 애나 렘키, 여러분들 이름 기억하실 겁니다. 이 도파민 이야기 하면 애나 렘키 이렇게 여러분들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 책에 의하면 도파민 중독의 세 가지 측면을 되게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우선 하나는 쾌락, 기쁨과 고통의 밸런스예요. Pleasure pain balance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pleasure가 크면 기쁨, 도파민이 분출되는 그런 느낌들, 요것의 동일량으로 고통이 함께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쾌락과 고통에 이렇게 균형을 맞추려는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쾌락 추구를 짧은 시간 반복적으로 자주 하는 현대인들의 경우에는 고통이 실질적으로는 증가한다는 겁니다. 이게 쾌락의 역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애나 렘키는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측면은 보상 예측 오류라고 하는데, 무엇인가를 해서 보상, 그러니까 기쁨이 나에게 올 것이라는 예측을 하면서 사람들이 그 행위를 하죠. 그걸 바라니까 그걸 행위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오류가 자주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뭘 하면 기쁠 것 같아 했다가 실패를 하면 더 자극적인 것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숏폼들을 계속해서 쫓아다니고, 여러분들이 숏폼을 고를 때도 더 자극적이라고 느껴지는 것에 자꾸 손이 가는 그런 현상들은 보상 예측 오류의 현상하고 깊은 상관관계를 갖는다는 것이죠. 요것은 바로 세 번째 것하고 그대로 이어지는데요. 결국은 도파민 내성이라고 합니다. 도파민 tolerance라고 하죠. 도파민이라는 것도 내성이 생겨서 처음에는 그 정도 보면 무지하게 웃겼는데 이제는 애지간해서는 <laughs> 웃기지 않는 것이죠.
이런 내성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같은 수준의 즐거움을 느끼려면 더 강한 자극 요인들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애나 렘키가 지적하는 핵심 내용이죠. 애나 렘키는 그래서 이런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영어로는 self-binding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자기를 스스로 구속하는 행위를 반복적으로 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고, 기간도 딱 지정을 해줬어요. 두 주 그런 self-binding의 행위를 하면 뇌가 이제는 약간씩 반응을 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파민 디톡스의 처방을 위한 행위를 적극적으로 하려면 두 주는 지속적으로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뇌가 재적응을 하는 그런 노력을 함으로써 우리는 도파민 중독으로부터 조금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것 때문에 도파민 디톡스의 여행 상품들이 <laughs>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만 소개를 하면요. 호주 같은 나라는 오지가 되게 많지 않습니까? 호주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고, 제가 또 따로 들은 바로는 뉴질랜드 같은 데도 있다고, 해외는 꽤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Unyoked 여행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요크라는 건 원래 어원적으로는 이렇게 묶 뭐 이런 이미지예요. 그래서 멍에라는 뜻입니다. 소에게 이렇게 멍에를 씌우는 것 같은. 그래서 unyoked라는 것은 멍에를 푸는 그런 행위를 의미하거든요. 일종의 멍에 해방 여행 같은 <laughs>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체로 숲이나 오지에서 그 여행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요. 그 여행지대까지 들어가면 인터넷이 무지무지하게 약해지는, 그래서 핸드폰이 있다고 하더라도 무엇을 찾아보고 하는 것은 어려운 그런 곳으로 가고, 제일 극단적인 예가 여기 나와 있는데, 일단 수도관을 쓰지 않기 때문에 화장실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는 톱밥 화장실을 쓴답니다. 뭐 상상만 해도 여러분들 지저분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휴지나 물을 사용하지 않고 톱밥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결국은 자연 친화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강제하는 이런 일상을 일주일만 살게 돼도 도파민 중독으로부터 상당히 많이 벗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행이 아주 유행하고 있다고 하고요. 애나 렘키의 주장대로 한다면은 이런 unyoked 여행을 여러분들이 두 주 하고 나면 뇌의 반응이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한국에도 많은데요. 여러분들 떠오르지 않으세요? 이런 여행은 어디서 할까요? 네, 사찰에서 그동안 템플 스테이 이미 많이 한국에 유행했었죠. 외국인들도 아주 많이 참여하고, 그래서 지금 대표적으로는 전남 구례 화엄사에서 도파민 해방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여행 프로그램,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누적 참여자가 육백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디지털 피로를 풀어주는 맞춤형 템플스테이로 고안을 해서 아주 큰 성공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강원도 홍천군의 힐리언스 섬마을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곳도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이곳의 안내문을 제가 지금부터 읽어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 자연 지형을 그대로 살려 비탈지고 가파릅니다. 활동이 편한 옷과 걷기 좋은 운동화 착용을 권장합니다. 이. 디지털 디톡스를 위해 입구부터 스마트폰 등 통신이 단절됩니다. 단 고객 편의를 위해 가을동에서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 과학적 원리에 입각해 건강한 식단을 제공합니다. 머무는 동안 체계적인 식습관을 익혀보세요. 사. 내 몸의 리듬 습관을 회복하는 리조트입니다. 건강한 체내 밸런스를 위해 객실 온도는 일정하게 유지되며 편안한 숙면을 위해 밤 열 시 이후 필수 조명을 제외한 모든 조명이 소등됩니다. 네, <laughs> 어떠세요? 리조트인데 최대한 불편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디지털 세계로부터의 차단을 적극적으로 디자인한 이런 리조트가 홍성에 벌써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이런 거 관심 갖고요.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이나 이 디지털 세계에 너무 노출돼서 결국은 나의 내면 또는 깊은 생각 이런 것들을 해내지 못하는 뭔가의 중독 상태에 빠지지 않았나 싶으면 이 디톡스 행위를 적극적으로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도 당연히 여행을 권유를 하는데요. 제가 기록학자다 보니까 몇 가지만 추가적으로 좀 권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간은 일 주 이상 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여태까지 얘기 들어보시면 디지털 디톡스를 위해서는 두 주 정도 하는 게 최적인데 두 주는 너무 어려우니까 일주일은 꼭 하시도록 노력을 하시고요. 당연히 핸드폰, 노트북 사용하지 않는 것을 전제로 하는 그런 여행 플랜을 짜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무지무지하게 일단 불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불편함을 계속 메모를 해보시는 걸 권해요. 우리가 일상에서 구체적으로 무엇 무엇을 줄여야 하는지가 좀 더 디테일이 아마 나올 겁니다. 불편함을 감수한 상태에서 나에게 새롭게 생긴 좋은 점이 무엇이 있는지를 이것도 여러분들 메모해 오시는 게 아주 중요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행을 끝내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디지털 디톡스의 결과를 잘 글 같은 것으로 깊이 있게 한번 정리해 보시고, 앞으로 우리의 이 디지털 시대 도파민의 중독의 상태가 되지 않는, 저는 이게 잘못된 신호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도파민을 잘 제어해서 제대로 도파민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삶의 패턴 같은 것들, 오늘 제가 제안드리는 여행을 통해서 한번 제대로 찾아보시기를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오늘 소개한 대로 금욕상자를 사용한다든지 템플스테이를 한번 가보신다든지 숲속의 retreat 같은 것을 한번 시도를 해보는 우리가 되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여행 시도의 그 너머에 아주 깊이 있는 만족감이 존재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만족감이 우리에게 우리의 일상 패턴을 훨씬 더 깊이 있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쭉 소개한 그런 이론들 또는 제안 말씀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